코로나19 이후 여행 가기 참 어려워졌죠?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고 국내 여행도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진 찍는 취미 생활을 포기할 순 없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은하수 촬영 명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는 은하수를 어디서 찍을 수 있나요? 흔히 별사진 하면 강원도나 제주도 등 먼 곳을 떠올리기 마련이죠. 하지만 서울 근교에서도 얼마든지 멋진 은하수를 담을 수 있답니다. 대표적인 장소로는 경기도 양평군 중미산 천문대, 충남 서산시 용유지, 경남 합천 홍매산 오토캠핑장, 경북 영양 반딧불이 천문대, 전남 화순 세량지 등이 유명하답니다. 별사진 찍기 좋은 시간대는 언제인가요? 보통 해가 지고 난 직후인 매직아워, 매직아워라고 불리는 시간대에 찍는 경우가 많아요. 이 시간대면 하늘이 파랗게 물들어서 별도 더욱 선명하게 보인답니다. 다만 날씨가 흐리거나 구름이 많은 날엔 아무리 찍어도 만족스럽지 못할 확률이 높으니 일기예보를 미리 확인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삼각대 없이 장노출 어떻게 찍나요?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워낙 좋아져서 삼각대 없이도 손각대로 충분하지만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사진을 위해서는 삼각대가 필수랍니다. 특히 밤하늘과 같이 어두운 환경에선 흔들림 없는 사진을 위해 튼튼한 삼각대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DSLR용 삼각대는 10대 20만원 선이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알아본 은하수 촬영 꿀팁 어떠셨나요? 코로나19로 인해 지친 마음을 달래줄 특별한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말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은 욕구가 뿜뿜하네요. 여러분도 올여름 시원한 은하수 아래에서 인생샷 한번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